자, 히로시마 대 한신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는 선발 쿠리가 나옵니다. 작년 후반기에 많이 퍼졌지만 시월부터 살아난 쿠리고요. 구속은 느리지만 구종은 다양하고 하지만 확실한 구종과 결정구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세 경기 삼 연승을 했지만 불펜 쪽에서는 아직 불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히로입니다. 최근 사카쿠라, 우에모토, 니시카와, 기쿠치, 마스야마가 너무 핫하고요. 지금 하위 타선에서 잘 쳐주고 있기 때문에 코조노만 살아난다면 지금 히로 빠따는 더 무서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신은 선발 투수 니시가 등판합니다. 볼도 느린 편이고 체인지업 빼고 쓸만한 공이 없는 투수고 오늘도 그렇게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불펜 방어율도 구 점 육사로 굉장히 안 좋은 편이고요. 지금 결국엔 지금 나카노, 오야마, 이토하라 빼면 빠따가 너무 아쉽습니다. 용병 타자들도 힘을 못 쓰고 있고 전체적인 분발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지금 한신 수아레즈도 빠졌고 불펜 쪽에서도 필승 중 이와자키가 작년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히로는 투수를 커버칠 빠따가 되는데 한신은 그것조차도 안 되기 때문에 히로 일 점 오 플랜을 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오릭스 대 라쿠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릭스 선발 투수 타, 타지마가 나오고요. 구속도 빠른 편이고 제구도 괜찮지만 일야 평균보다 볼넷이 좀 있는 편입니다. 라쿠텐 상대로는 강했습니다. 불펜 방어율은 오 점 사공으로 굉장히 안 좋은 편이고요. 지금 아다치, 고토 빼면 타선이 전혀 살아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세이브한테 대역전극을 당하면 멘탈이 깨진 상태입니다. 지금. 자, 선발 다나카가 나오고요. 구속도 괜찮고 구종도 다양합니다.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이 강한 투수고 다나카가 나올 때마다 타선 지원이 전혀 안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릭스 상대 좋은 피칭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현재로서 니혼햄에서 내려온 니시카와와 라쿠의 와타나베만 밥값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심 타선에서 시마우치나 아사무라가 살아나야 하는데 쉬워 보이지가 않습니다. 니시카와는 정말 꿀령임이었습니다. 자, 둘 다 불펜도 불안하고 예상만큼 빠따도 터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베테랑 다나카가 이끄는 라쿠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중심 타선이 그래도 선구에 좋은 편인 라쿠승을 보겠습니다. 야쿠르트 대 요미우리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쿠 선발 투수 오쿠가와 나오고요. 작년부터 꾸준히 잘해주었고 야쿠에서 가장 안정감 있는 투수, 공도 빠르고 포크볼과 슬라이더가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오쿠가와고요. 불펜까지 안정감을 갖춘 야쿠르트입니다. 현재 미친 빠따를 보여주고 있는 야쿠르트고 시오미가 건강한 상태가 아니고 주전 포수 나카무라가 빠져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야쿠르트 타선입니다. 요미 선발 토고가 나오고요. 구속도 좋은 편이지만 여전히 포크볼 빼면 피안타율이 높습니다. 요미 자체도 빠따는 지금 불붙은 상황이고 마루까지 확실히 좋아진 느낌이 있습니다. 오카모토, 사카모토도 제 역할을 해주고 있고 이번엔 새 용병 피치사 플랑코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휠러만 살아난다면 요미 타선이 더 살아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쿠르트 홈 개막전이고 오쿠가와의 지금 불펜진, 그리고 풀주전이 아닌데도 불붙은 빠따, 요미는 빠따만 불이 붙은 상태고 야쿠는 모든 게 다 지금 완벽해요. 무난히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쿠가. 야쿠승. 주니치 선발은 오가사와라가 나오고요. 잘할 때와 못할 때가 분명한 투수입니다. 믿을만한 투수는 아니고요. 커브와 체인지업은 분명히 좋은 편이고 현재 주니치의 장점이었던 불펜진이 박살이 난 상황입니다. 답도 없던 빠따가 일요일에 막 터지면서 대역전극을 해낸 주니치고 아무도 예상 못했습니다. 오카바야시, 오시마 테이블 세터가 사할 넘게 치면서 이제 나머지만 좀 잘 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코하마 선발 로메로가 나오고요. 구속은 정말 빠르지만 피안타율이 높은 로메로입니다. 그래도 주니치 상대로 굉장히 잘했습니다. 하지만 불펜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쿠스모토, 미야자키, 사노, 마키 상위 타선 다 잘 치고 있지만 쿠아라만 살아난다면 빠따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오스틴 소토 빠진 상황이 있어서 이 정도면 very good입니다. 자, 오늘 경기 중에서 제일 애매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기복 심한 오가사와라를 믿기보다는 저라면 로메로를 믿을 것 같습니다. 요코 일 점 오 프렘 보겠습니다. 자, 니혼햄 대 세이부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혼햄 선발 우와사와가 나오고요. 니혼햄에서 가장 안정감 있는 투수라고 생각하고요. 구속도 좋은 편이고 슬라이더와 너클커버 일품인 투수입니다. 예상보다 불펜이 너무 많이 흔들린 니혼햄이고요. 알칸타라, 마츠모토, 곤도 빼면 칠놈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지금 모든 팀 주-, 중에서 제일 빠따가 약합니다. 세이부 선발 사토가 나옵니다. 볼은 빠르지만 애매한 투수, 우타자한테 특히 많이 약하고 니혼햄 우타자가 많아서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세이부는 오릭스 상대로 실책으로 많이 끌려갔지만 그걸 결국엔 역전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 야마카와 오그라디가 각성한 상태입니다. 겐다 토노사키가 언제 페이스를 끌어올리냐가 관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홈 개막에 니혼에서 제일 안정적인 우에사와가 등판하잖아요. 지금 세이부에서 물이 오른 건 사실이지만 오늘은 니혼햄이 이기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니혼햄 승을 보겠습니다. 자, 롯데 선발 로메로가 나오고요. 볼은 빠르지만 구종이 별로 없습니다. 슬라이더가 위협적인 투수고요. 불펜 방어율이 사 점 영오로 좋은 편은 아닙니다. 롯데는 일요일 연장 승부 때 결국엔 졌습니다. 쇼고 레어드 마츠카와가 잘해주고 있지만 나머지에선 전혀 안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 마틴 세 경기 중에 안타를 한 개 친 상황입니다. 분발해야 되겠죠. 자, 소뱅 선발 이시카와가 등판하고요. 컷볼과 포크볼은 약하지만 파워커브 자체가 정말 좋은 이시카와고 작년 지바한테는 약했습니다. 장점이었던 불펜이 작년에 흔들렸지만 올해 시즌 초반은 좋은 모습 기대가 됩니다. 최근에 소뱅이 아주 달라진 점이 있어요. 마지막에 무조건 모리를 넣었지만 이제는 상황에 따라 투수 운영을 해주고 있는 감독이고요. 긍정적인 부분은 살아난 불펜진, 타격감 야나기타만 어찌 살아나면 더욱 불빠따가 될 수 있는 소뱅입니다. 전 소뱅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